아침에 듣는 기도 시간에 주님께서 어떤 기도원 원장과 그 동생 전도사 자매 이야기를, 할머니들인데 내가 이제 거기 가서 2주 금식을 했었습니다. 생애 최초로 이가 흔들리고 탈모가 일어났어요. 그리고 이제 그 소금물 먹으면서 소금물이 그렇게 달콤하더라고요. 그렇게 금식을 했었는데 그 자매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주님께서. 그러니까 이제 상가교회 하는 분들 거의 뭐 침체되어 있는데 가족이 하거나 자기 혼자 하거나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아시는 분은 다 아시지만은 뭐라 그러시냐면은 그 영혼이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가기 위해서 자기 영을 단련시키기 위해서 그 누구를 구원하거나 전도하지 못하더라도 자기가 그 교회에서 기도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런 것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다 이겁니다. 예. 내가 나이로 보나 직책으로 보나 나는 평신도고 그쪽은 전도사고 자매 둘이가 그리고 상가 교회를 하고 내가 이제 아무리 사도로 콜링 받았다고 하지만 지금 평신도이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사도로 콜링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만큼은 사람들은 인정 안 하고 그럴지라도 우리 주님만큼은 그렇게 대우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어느 교회를 시찰하거나 특별히 그렇게 가서 기도를 할 때는 주님, 그것도 내가 원해서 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강제적으로 가라고 그래서 갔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특별하게 보십니다. 내가 순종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자매들이 하나도 순종이 안 되고 종교의 물이 들어가가지고 잘못된 것이 먼저 들어갔어요. 예수님보다, 복음보다 예수님보다 먼저 들어가는 것은 절도요 강도라고 그랬습니다. 그 절도와 강도에게 지금 강탈이 당한 상태에서 참으로 이제 궁색하기 그지없더라고요. 가봤더니 그래가지고 내가 안타까운 마음에 나는 이제 후보를 생각했지만은 선심을 쓰자는 마음에 딱 감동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선불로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은 드리고 그렇게 기도를 시작했어요. 일단 공짜가 아니라는 걸 내가 말하는 겁니다. 그랬는데 첫 판부터 2주 금식을 이제 가정에 있는 여자가 와서 한다고 했을 때 아무리 이제 이 남편이랑 협의가 돼서 왔을지라도 색안경을 끼는 겁니다. 자꾸 할망구가 <laughs> 뭐라 그러냐면은 가정에 문제가 있어서 왔지. 무슨 문제냐 솔직하게 얘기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는 우리 집은 그런 문제 없고 나라를 위한 부르심으로 내가 왔다. 원래는 천보산을 가고 싶었는데 사람을 안 받아준다고 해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여기나 거기나 매한가지니까 제일 가까운 데서 이 코로나 사태에서 받아주는 데만 있으면 아무데나 가자. 그리고 타진을 했을 때 당신이 전화 받았고 내가 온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거짓말하게 생겼습니까? 안 믿더라고요. 네. 나는 정월생이에요. 1월생이란 말입니다. 음력으로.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막강 파워입니다. 아무도 나를 못 이깁니다. 부모도, 시부모도, 남편도. 자랑 아닙니다. 그냥 그렇게 생겨먹었다 이겁니다. 근데 자꾸만 나를 거짓말쟁이로 몰면서 너 무슨 문제가 있어서 왔는지 이실직고라고 지랄 염병을 떠는 겁니다. 그것도 강단에서. 내가 세 번까지는 안 참아요. 네, 세 번까지 참고 그 다음에는 안 참습니다. 소리가 버럭 나왔어요. 내가 몇 번을 해명을 해야 알아듣겠냐. 이 노친네야. 그만해라 하면서 소리를 버럭버럭 질렀습니다. 금식을 며칠을 한 사람이 이게 혈기인지 성령인지 혈기가 아니었습니다. 예. 그 명령질하는 그 리더 특유의 가락질이 나왔습니다. 그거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자기 혈기로 지금 소리를 지르는지. 그게 분별이 안 됩니까? 아, 그랬더니 이 노친네가 내가 2주 같이 지내면서 깨달았어요. 아, 이 노친네가 치매가 왔구나. 그거를 사도 특유의 이 촉 있지 않습니까? 그걸로 하나님이 간파를 하게 만드십니다. 아, 이 노친네가 지금 80이 다 돼가니까는 지금 어떻게 그걸 알았냐고요? 노인 특유의 분노, 노여움, 노기, 그것과 함께 맞물려서 뭐가 오냐면은 망상, 착각, 계속 맞물려 들어갑니다. 상상의 나를 펼쳐요. 그것이 바로 치매입니다. 치매. 내가 모를 줄 알았는가 모르지만은, 예, 처음에는 몰랐습니다. 아, 대학 교수 와이프 사모가 온다는 겁니다. 대단히 아주, 자기의 이제 주 고객이면서 굉장히 띄우더라고 사람을. 그래 나도 내심 기대를 했어요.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 오는가 싶어서.
그랬는데 유유상종이라고 아주 거대한 뚱땡이가 오는데 화장실을 갔다 오더니 누가 변기에다가 머리카락을 쑤셔 박았냐면서 지랄 염병을 떱디다. 나는요 탈모가 진행이 됐어요. 일주일이 넘으니까. 그런데 그네들은 내 머리가 수북히 빠지는 것에 대한 어떠한 감정, 안타까움도 없고 다만 변기 버리는 게 아깝다 이겁니다. 변기가 더 아까워. 변기가. 이 육신 성전보다 변기통이 더 안타까워. 그래 안더니 나를 아래 위로 쫓아보니 첫 마디가 인사도 없이 한다는 소리가 이 교양 없는 뻔뻔스러운 년이 나한테 한다는 소리가 변기에다 머리카락을 그렇게 버리는 게 아니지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시방 이 몸이 나라를 위해 한번 구해보겠다고 하나님의 오더를 받고서 2주 금식을 하러 왔어요. 공짜도 아니고 돈 내주고, 응? 시설 이용료 내고 그랬는데, 이게 가당한 소리입니까? 여러분, 왜 이 여편네가 와가지고 첫판에 나한테 이렇게 쫓아대느냐. 감이 빠른 사람은 다 알 겁니다. 이 놓친네가, 이 치매 놓친네가, 응? 내가 자기한테 설교 중에 버럭질했다고? 이 강단에 서서 강단권을 가진 자기한테 버럭질했다고 잃는 겁니다. 그래서 나 하나 어떻게 해보자고 온 거예요. 금식 기도를 하는 사람 하나 잡아보자고 온 거라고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응? 요런 것들이 바로 한국 교회에 싸가지 없는 종교 것들의 실체입니다. 당해줬습니다. 당해줬다고요. 하! 내가 금식을 하고 있는 2주 안에 무슨 소식이, 일주일 안에 집에 가더만 며칠 안에 소식이 왔습니다. 그냥 그 옆편 내가 교수 와이프, 신학교 교수 와이프, 신학대학 목사 사모지.
집을 팔으려고 내놨는데 계약금을 수백 받았는데 뜯겼다 이거예요. 왜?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응? 엄연히 하나님 나라에 상하 좌우가 있는데 대들었잖아 지금. 내가 너보다 한참 새파랗게 어리고, 어? 쫄딱 굶고 있으니까 얼마나 그지 발싸개 같이 보이겠어 내가. 응? 머리카락은 이 병아리처럼 수북히 빠지고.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보복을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당신들하고 나하고 안 바꿔. 응? 나는 의리 있는 여자야. 의리 없는 니들하고 나하고 하나님이 바꿀 것 같아. 응? 착각도 분수지. 아니, 아침에 그 얘기를 시컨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아니, 그러고 나더니 꿈을 꾸는 거야, 내가. 세상에 그 자매가 꿈에 나오는 거야. 그 할매 전도사 자매가 꿈에 나오는 거야. 내가 오기 전에 막 지랄 염병을 떨고 나왔거든. 그 자매한테. 그 동생 자매한테 예언이 나왔습니다. 너 이번에 마지막 기회다. 나는 항상 마지막 기회야. 나는 라스트 사명자야. 나를 만나면은 니들은 종지부 찍어야 돼. 지옥 갈지 천국 갈지. 너는 이제 마지막 기회다. 예언이 막 나오는 거야. 네 인생 끝날지 다시 시작할지 선택해라. 하나님이. 지금 시방 이대로 이렇게 살던 대로 살면은 넌 이제 끝났다. 이거 이 선포를 하시더라고. 응? 얼마나 염소 새끼가 고집이 센지 말도 못합니다. 이 노인 특유의 질기고도 질긴 고무줄보다 질긴 그런 것이 있어요.
그랬는데 꿈에서 그 동생 전도사가 고맙다면서 나를 꼭 껴안고 이제 자기는 인생이 턴됐다, 체인지됐다 이러더라고. 나는 그 인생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 언니, 교양 있는 척 인격 있는 척 뒷담화 까는 그 언니 전도사가 80이 다 돼가는 갑자기 헛소리를 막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맥락이 안 맞잖아, 앞뒤가. 아, 내가 머리를 막 굴리는 거지. 이게 무슨 말일까 하고 이제 했는데 동생 전도사가 얘기를 하는 거야. 치매다. 우리 언니 치매되는 거야. 나 깜짝 놀랐어요. 꿈에서. 나는 꿈속에서는 그 언니 전도사가 치매인지는 꿈에도 몰랐고 그냥 이 얘기하는 이것을 어떻게 논리정연하게 매치를 시켜볼까. 그러면서 나는 머리를 막 굴리는 거지. 근데 일치가 안 되는 거야. 근데 이 여자 그 동생 그 여자 전도사 동생 전도사 할머니가 탁 말을 해버린 거야. 우리 언니 치매 심각하다 이러는 거야. 그 깨달았어요. 꿈을 깨고 나서 아마 백신을 다 맞지 않았을까 그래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아, 악한 자는 더 악하게, 선한 자는 더 선하게, 치매가 고도로 빨리 더 심하게 치매가 진행. 하나님께서 그때 그 언니 자매에 대해서 예언이 안 나간 것에 대해서 뭐라 그러시냐면은 희망이 없다. 더 이상. 무슨 말을 할 하나님이 상종할 건덕지가 없다 이거야. 더 이상. 보십시오. 지금 나라를 위해서 목숨 걸고 기도하러 온 사람한테 자기가 지금 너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러 온 게 분명히 아니고 네가 가정의 문제에 있어서 왔어. 너는 그 정도로 의인이 아니야. 너는 죄인이야. 이러면서 자기 것을 확고한 자기의 신념을 맞춰보려고 하는데 계속해서 내가 아니라고 극구 부인을 하고 게다가 막 지랄 염병을 떨면서 강단 위에 서 있는 사람한테 소리를 지르고 그랬잖아 내가. 응? 그렇다고 해서 자기 편 들어달라고 자기 친구를 데려와 버린 거야. 여러분. 응?
하나님의 상종하겠어 안 하겠어? 근데 오늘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동생한테 그때 내가 예언이 나간 것은 어느 정도 그래도 상종할 만하니까 나갔는데 이 언니에게는 하나님이 아예 이제는 끝이구나. 끝이구나. 그걸 깨달아요. 그러면서 나는 이제 사도 콜링이기 때문에 어지간하게 이 인정머리라는 게 없습니다. 인간 특유의 정남이라는 그런 것이 없단 말이야. 응? 근데 그 할망구는 다른 거는 다 안 돼도 이 인정에 대해서는 아주 자기가 탁월하게 인정을 받으려고 애를 쓰더만. 그래가지고 나와 같은 과하고는 정반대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서 누가 더 낮고 질이 낮고 더 높다고 판단이 되십니까? 응? 인간의 룰을 잣대로 그것을 책정하면 오산이에요. 오산이라고. 수술 칼을 잡은 수술대에 선 의사는요, 인정사정을 두지 않습니다. 우리 마지막 사명자는 인정에 끌려서는 죽도 밥도 안 돼요. 그러니까 저 강팍한 노친네들한테 이런 싸가지 없는 예비 사도를 박아버린 거야. 응? 말귀 들어 처먹으라고. 알아듣기 쉬운 말로 조져버리고 오는 거예요. 네, 오늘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1차로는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2차로는 꿈을 보여주시면서 확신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뭐라 하시냐면은 저 언니 전도사는 이제 끝났다. 너를 대하는 그 태도 하나로 내가 더 이상 상종 안 하기로 했다 이겁니다. 그런데 그 동생 전도사는 그래도 말귀를 알아쳐 먹을 만 하기 때문에 예언을 해주고 온 것이다. 그거예요.
참 기가 막힙니다. 그 한국 종교것들의 대표적인 그런 정신 상태 아닙니까? 학벌우상, 돈우상, 어? 대학 교수, 신학대학 교수 와이프가 더 존귀해. 2주 금식하러 온, 자기 문제 아니고 나라를 위해서 목숨 걸고 기도하러 온 이 몸이 더 존귀해. 응? 정신이 어떻게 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응? 뒤질려고 환장을 했지. 어? 뒤질려고 환장을 했어. 나는 어떻게 해달라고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응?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결봐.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순종을 하잖아. 응? 여러분, 사명자 여러분. 하나님이 다 알아서 더 크게 혼을 내켜줘. 더 크게. 하나님 아니 되옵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인정머리가 없으세요? 어? 하나님 미치셨어요? 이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나는요, 그런 기도 안 해요. 그런 종교 것들, 개잡 것들 같은 기도 안 합니다. 응답이 그렇게 오죠. 그러면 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이렇게 심판하시니 합당하시도다. 주님 감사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자매와는 다른 꿈인데요. 이게 계단을 올라가는데, 내가 계단을 올라가는데 웬 조그만 나 키만한 남자 아저씨가 내려오면서 뭐라고 중얼거리냐면은 나 여기서 싸워도 돼? 그러는 겁니다. 무슨 소릴까? 근데 갑자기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뒤로 물러나라. 그래가지고 계단을 내려와가지고요. 그 아저씨 지나갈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내가 성격이 그런 성격이 절대 아니에요. 내가 치고 올라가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내가 손해를 볼 것 같다 그러면은 가만 안 있습니다. 박 터지게 싸우지 가만 안 둡니다. 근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뒤로 물러나라. 이러는 겁니다.
그래 내가 그 아저씨가 내려간 다음에 올라가 봤더니 여자 원장이 운영하는 미술학원입니다. 그랬는데 유명인사들이 한켠에 모여있고 한켠에는 어린아이들이 모여있고, 예를 들자면 이제 민경욱 의원 같은 정치 거물들이 이렇게 모여있어요. 그 다음에 애기들이 있고 미술학원 원장한테 내가 경고를 했습니다. 공개적으로 했어요. 사람들 다 들으라고. 내가 올라오다 보니까 어떤 아저씨가 여기서 싸워도 되냐고 하면서 지금 무슨 위험한 징조가 지금 포착이 되고 있다. 조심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원장은 다 알고 있더라고. 그 남자가 누군지도 아는 것 같았어요. 우리는 모르지만. 그랬는데 그 여자는요, 그거를 비밀로 붙이고 싶어 했습니다. 내가 공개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자기만 알고 있고 자기가 해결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만 이렇게 꽁꽁 싸매고 있는 것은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공개를 해버렸습니다. 근데 그 여자, 원장 여자 말고 다른 사람들은 이제 무슨 저기 아무 감정이 없는데 그 여자는 굉장히 심기불편한 그런 적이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다른 꿈. 내가 이불 가게 이불을 사러 갔어요. 근데 고현정 탤런트가 저기 사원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 여자가 이제 텔레비전에, 내가 텔레비를 안 보기 때문에 몰라요. 나는 근황을 그 여자에 대해서. 근데 요즘 텔레비 안 나오니까 이제 일이 없으니까는 이불 장사 하는데 취직을 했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나 혼자. 그러면서 이불을 보여달라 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이불을 보더니 그랑 비슷한 것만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말고 모시이불, 여름 이불 없냐 그랬더니 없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면 가격이 얼마나 할까 만약에 있다면 그랬더니 모른다는 거야. 자기는 사장이 아니라 이거야. 그래. 그럼 지금 있는 거 내가 지금 당장 급한 거 베개 속통하고 그 스펀지 베개 속통하고 그 껍데기 그거만 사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돈을 꺼내가지고 10만 원을 세고 있어요. 근데 내가 내 돈 내기는 아까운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생각하기를 남편 카드 있었어. 남편 카드. 그래가지고 그걸로 결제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꿈은 뭐 요즘 아주 꿈자리가 아주 좋아요. 네, 너무너무 좋아요. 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근데 꿈 해몽이라는 것은 진짜 어려워요. <laughs> 어렵습니다. 주여. 요셉과 같은, 다니엘과 같은 꿈 해몽을 주시고, 그리고 들리는 방언 통변을 주시고, 외국어 방언도 주시고, 모든 것을 통달고 노련한 사도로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종을 대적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감사합니다.